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오늘 BMW 428i 컨버터블 입고되었고요. 에코파워팩과 아이나비 QXD950을 작업을 했습니다. 자, 에코파워팩 장착 위치는 트렁크를 여시게 되면은 트렁크를 100% 컨버터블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되게 협소합니다. 그래서 트렁크 공간을 100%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렸고요. 트렁크 바닥 커버를 여시게 되면은 이 위쪽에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고정은 이제 스펀지를 꽉 찡겨 놨기 때문에 차량 운행에도 전혀 흔들리지가 않고요. 그리고 오늘 작업한 모델은 에코파워팩 10C 모델로 12V 입력만 들어오게 되면 14.7V로 승압을 시켜주는 차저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15A로 급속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약 40분 정도만 운행을 하시게 되면 100% 완충이 돼서 주차 녹화 약 30시간 정도 녹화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이기 때문에 2000회 이상 충방전이 가능해서 5년 이상의 수명을 자랑하고요. 그리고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5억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요. KC 인증, KN41 내성 인증, 미국 FCC 인증, 유럽 CE 인증까지 여러가지 인증을 받은 국내 최고의 배터리입니다. 자, 블랙박스 한번 보실게요. 자, 블랙박스는 저희가 앞에 거는 이렇게 달아드렸고요. 보시다시피 고객님의 요청에 의해서 이게 자리를 잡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카메라는 보시다시피 컨버터블이기 때문에 정중앙 저희가 브라켓을 만들어 가지고 저렇게 오픈을 했을 때도 2채널로 작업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아이나비 QXD950 같은 경우에는 앞뒤 카메라가 이제 FHD 카메라가 적용됐고요. 그 다음에 나이트 비전이 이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도 낮처럼 선명하게 녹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